네, 개성공단 방문, 또 이산가족들의 화상을 통한 상봉, 현재 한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다고 통일부 장관이 밝혔습니다. 일부 한인들은 탈북 어민들의 강제 북송은 인권 유린이라고 주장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성공단에 사업체를 두고 나온 사업자들이 공단을 직접 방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정책 설명회에 참석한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 밝힌 내용입니다. 해외 한인 사업가들이 투자해 놓은 개성공단 사업체를 점검하고 싶다는 뜻을 김 장관에게 전했습니다.
그게 다 기업인들의 재산이기 때문에 그 자기 재산이 지금 제대로 잘 있는지 좀 보고 오겠다. 아, 그 자산 점검을 위한 방북을 어, 신청을 했습니다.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이산가족들이 금강산에서 상봉하는 방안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세가 많은 이산가족들을 위해서는 열세 곳을 지정해 화상으로 상봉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속히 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돼야 이산가족 상봉을 준비해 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점도 강조됐습니다.
한미 간에 또 논의를 해서 제재 면제 절차를 다 밟았습니다. 그래서 어, 어, 남북관계만 재개가 되면은 어, 화상 상봉을 할 수 있는 어, 준비는 금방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튼.
탈북 어민을 강제 북송시킨 것을 항의하는 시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북송된 선원 두 명에 대해서 귀순 용사가 있는데도 인권을 유린해가지고 눈을 가리고 북송해서 사형을 처한 이 처참한 현실, 젊은 아이들 스물두 살, 스물세 살 그런 아이들을 죽였답니다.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탈북 어민 강제 북송은 원칙대로 처리한 것이라는 점만 강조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